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또 리플을 비롯해서 이더리움, 비트코인도 다시 좀 반등을 보여줘가지고 시장 상황이 조금 그래도 좋아진 상황으로 왔어요. 자, 근데 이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이 또 금리 인하할 확률을 높여놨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주에 새로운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이사와 BLS 위원장을 새로 지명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을 왜 새로 이 자리에 앉히겠다라고 해가지고 상황을 어떻게 바꿔낼 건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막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페드워치를 보더라도 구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은 구십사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 와중에 코인 시장이 조금 반등을 해가지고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뭐 갑자기 리플이니 이더리움이니 비트코인이니 다 파란색인데 뭐가 올라와요 하실 수도 있는데, 자, 리플도 삼천팔백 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사천이백 원, 삼백 원 오늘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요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 알아듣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구성했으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리플 투자하고 계신 분들 모두 부자 될 수 있도록 리플 부자 다 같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요, 이번 주에 새로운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이사와 그리고 BLS 위원장을 지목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자, 일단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연준이죠. 연준, 우리 파월 아저씨가 의장으로 있는, 파월 의장이 앉아있는 연준이죠. 자, 근데 여기에 이사들을 바꾼대요. 자, 그러면 이 파월 의장을 갈아 끼지는 못해요. 이 임기 다 할 때까지 그냥 하게 둔다고 했어요, 저번에. 그래가지고 갈아치우지 못하니까 이사들을 바꾸는 거야. 왜? 이번에 코인 시장이 잠깐 내려왔었죠, 여러분들. 잠깐 조정을 받았었는데 잠깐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요때, 요때 며칠 전에 갑자기 요렇게 또 조정이 나온 이유가 뭐였어요? 파월 의장이 나와가지고 이번에 기준금리 결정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금리 인하 안 하기로 했다. 투표를 했는데 지금 어? 연준 이사회들 이사 두 명 빼고는 모두 금리 동결로 찬성을 했다. 두 명만 금리 인하에 대해서 동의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금리 인하에 동의하는 인원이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금리 인하가 빨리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요렇게 지금 어? 연준 이사들 갈아치우겠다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추가적으로 BLS 위원장은 뭐냐? 비엘에스가 어디냐면요, 노동부 고용통계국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이제 경제지표 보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이런 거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들. 뭐 물가 관련해서 지금 뭐 경제지표 나오는 거, 고용 관련해서 경제지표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 고용 관련해서 경제지표가 나왔는데 트럼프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어? 저 자식 이거 조작했어. 이거 갈아치워야겠어. 쟤 바꿔. 지금 요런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트럼프가 조금 깡패가 아닌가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고용 지수가 안 좋게 나온 게 공화당과 본인을 모함하기 위해서 조작돼서 나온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반대가 될 수 있지 않나. 본인을 위해서 조작하는 게 되지 않나. 새로 이 BLS 위원장을 뽑게 되면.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러한 움직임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하겠다, 트럼프가. 결론적으로는 이거거든요. 금리 인하를 하면 어떻게 된다? 우리 코인 시장은 상승할 수 있다. 자, 요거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짧게 짧게 말씀드릴 거예요. 금리 인상을 하면 어, 코인 시장은 내려갈 수 있고, 반대로 금리 인하를 하면 코인 시장은 올라올 수 있어요. 이 이유는 무엇이냐? 돈이 풀리고 묶이고의 차이예요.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대출 이자도 오릅니다. 우리 여러분들 차 사고 집 사고 할 때 대출 받았어, 그죠? 근데 대출 이자가 올라가면 어떡해요? 다른 데 돈 쓸 생각 안 하고 은행에 빨리빨리 갖다 갔겠죠. 이 대출 이자 내기 빠듯하니까. 자, 그런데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대출 이자도 내려가요. 그러면 어, 이거 좀 천천히 갚아도 되겠는데? 남는 돈으로 뭐 해볼까? 주식 투자해볼까? 코인 투자해볼까? 요렇게 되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면 시장에 돈이 들어온다라고 판단을 해서 코인 시장이 오르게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간략하게 설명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코인 시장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올라왔구나, 에라 디야 하면서 조금씩 다시 회복을 해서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은 왜 또 갑자기 조정을 주느냐? 원래 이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올랐으면 조정도 주고 내려갔으면 또 다시 반등해서 올라오는 게 차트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다행히 또 이렇게 시장이 또 회복을 해줬는데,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지금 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이렇게 시장이 올라오고 코인 시장도 올라오고 미증시도 급반등을 보여줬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지금 아까 이제 뭐 연준 이사회도 갈아엎는다, BLS 위원장도 갈아엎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결국에는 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게 하는 거고, 그리고 리플 뒤에 누가 서 있다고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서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오르면서 리플도 같이 밀어주고 푸시 푸시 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또 트럼프 대통령이 리플을 넘어서서 우리 코인 시장 아주 든든한 뒷배라는 게 또 나와주는 대목인데, 자, 요 다음 기사 잠깐 보시게 되면은 자, 백악관에서 가상자산 차별 은행에 제재를 가할 것이다. 행정명령 준비 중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 코인에 대해서 차별하는 전통 은행 있죠. 기존의 은행들에 대해서 제재를 내리겠다라는 거예요. 너네 어? 이거 차별하면 안 되지. 코인 시장 차별하면 안 되지. 왜? 이 트럼프가 밀어줄 거니까. 지금 요런 얘기를 하는 건데 결국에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우리 코인 시장 예뻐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내가 대통령 앉아 보니까 가장 심각한 문제가 미국 국가의 부채야. 이 국가의 빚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갚아 나가야 돼. 내가 대통령일 때 제대로 갚아야지 내가 나중에 어? 역사에 남을 거 아니야. 좋은 대통령으로 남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요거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원래 국채를 계속 발행해서 팔았어요. 요거를 누가 사주면 요거 가지고 부채를 야금야금 갚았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원래 누가 사줬어? 일본, 중국 요런 애들이 사줬는데 이제 안 산대. 그럼 어떡해? 근데 이 국채를 또 누가 사준대요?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사에서 차, 사준다는 거야. 왜? 스테이블 코인은 지금 이 코인 일 대 달러 일 해가지고 요렇게 pegging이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딱 비율 맞춰서 연동이 돼 있거든요. 근데 요거에 따른 담보물이 있어야 돼요. 요거를 뭘로 하겠다? 국채를 사서 요걸로 담배를 하, 담보를 하겠다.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얼마나 예뻐요. 궁디팡팡 해주고 싶은 거지. 궁디팡팡 요렇게 하고 싶은 거지. 근데 그 와중에 여기서 우리 리플 같은 경우에는 또 트럼프랑 인연이 있어요. 트럼프 당선되기 전에 선거 활동할 때 선거 활동할 때 리플사에서 자금을 엄청나게 지원을 해줍니다. 엄청나게 기부를 하고 선거 캠프에다가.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면 이제 좀 우리 좀 밀어줘라 하면서 이렇게 돈을 댄 거죠. 저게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불법 청탁이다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미국은 일단 로비가 합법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선거 활동하는데 돈을 막 지원을 하고 해가지고 리플 그래 너네 마음에 들어. 내가 안 그래도 코인 시장이 마음에 들었는데 너네 진짜 마음에 든다. 트럼프가 등에 딱 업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코인 시장 살아나면서 우리 리플 같은 경우에도 훨훨 날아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이 리플 투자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극대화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자, 바로 어떤 겁니까? 우리가 항상 돈을 벌 때든 무언가를 배울 때든 항상 제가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좋은 스승을 만나는 거. 자, 그러면 이 투자판, 코인판에서는 누가 가장 좋은 스승이에요? 돈 많이 벌고 투자 잘하고. 그게 누구야? 바로 세력이죠. 자, 그래서 세력들이 어떻게 투자하는지를 따라가게 되면 수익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되는데, 자, 여러분들 세력이 이런 리플, 이더리움, 비트코인 요런 메이저 종목들에 대해서 투자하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총 상위에 올라와 있죠. 이렇게 굉장히 무거운 친구들이기 때문에 요 친구들은 개잡주들하고 달라요. 돈 조금 써서 휙 올렸다 휙 내리고 요게 안 돼. 그래서 이 친구들은 따로 투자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요 메이저 친구들은 혼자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자금 조달용 종목을 따로 둡니다. 자금 조달용 종목. 저희끼리는 요거를 새끼 종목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요 새끼 종목 같이 들어가게 되면은 요 친구가 더 많이 올라가면서 여기서 자금 빨아당겨서 메이저 종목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요 새끼 종목을 메이저 종목 투자할 때 같이 들어가게 되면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한테 정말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시총 일 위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은 작년 이월달, 삼월달 두 달 동안 팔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캐시가 같은 기간 동안 이백 퍼센트 넘게 오르거든요. 자, 두 배 이상 갔죠, 여러분. 얘가 두 배 이상 갔고 여기서 자금 빨아당겨서 이쪽으로 또 들어간 거예요. 매집을 하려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의 리플 같은 경우에 또 보시게 되면은, 자, 리플이 작년 십일월부터 일월달까지 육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스텔라루멘이 첫 달에만 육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해요. 자, 그런데 리플이 첫 달에는 이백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첫 달만 봤을 때는 두 배 이상 갔죠. 그런데 우리의 계산대로라면 이게 세 달 동안 육백 퍼센트 갔으니까 스텔라루멘은 적어도 천이백 퍼센트가 가줬어야 되는 거야. 근데 못 가고 쭈루루루룩 내려왔죠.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스텔라루멘이 이제 리플과 같은 테마로 묶여있기 때문에 리플이 상승하면 쫓아가긴 하지만 요게 자금 조달용 새끼 종목에서는 탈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왜 이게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새끼 종목이 사라지면은 세력들은 메이저 종목을 포기하나요? 아니죠. 자, 메이저 종목에 들인 공과 돈과 시간이 얼만데, 그래서 이 새끼 종목이 탈락하고 나면 새로운 새끼 종목을 만들어내요. 근데 여러분, 이 기회가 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보통은 새끼 종목이 선정이 되면은 그게 되게 오랫동안 가거든요. 근데 이게 새끼 종목이 새로 태어날 기회가 나타났고 그게 또 앞으로 다가올 불장과 맞물려서 나타났다? 이거는 정말 흔하지 않은 기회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가지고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리플이 이제 어, 전고점, 이제 심리적 고점이죠. 오천 원대를 넘겨주면서 쭉쭉쭉쭉 올라오고 시장 상황 좋아지게 되면 이 친구는 신규 상장을 할 거기 때문에 요때부터 리플이 이렇게 올라갈 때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궁금하시죠? 제가 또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거든요. 제가 또 누굽니까? 눈치 빨라, 정보 빨라, 서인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정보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공개를 해드릴 건데, 자, 요 종목 궁금하시죠? 지금 요렇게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 요렇게 댓글창에다가 자, 새끼는 조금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아가라고 한 번씩 댓글 달아주세요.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한테 제가 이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가 달아주셨나요? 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공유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제가 설명에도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놨어요. 동일한 링크고요. 자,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뜹니다. 여기서 서인아의 미공개 종목, 떡상 수혜 종목 체크박스 해주시고, 자, 리플 영상 보셨으니까 리플 체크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돼요. 자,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들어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외부 유출을 막기 위해서 들어가기 전에 딱 한날 한시에 다 같이 들어가서 다 같이 먹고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미리미리 신청해 놓으셔야 이렇게 들어가기 직전에 같이 들어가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살아나면서 리플이 전고점 돌파하면서 그때부터 상승이 시작할 거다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세력들 움직임을 봤을 때도 지금 꾸물꾸물 가장 몸집이 큰 갈색고래도 매수세를 천천히 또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놓치시게 되면은 요 종목 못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시장이 막 올라버리게 되면은 그때 가서 잡기는 또 힘들어지는 종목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지 않고 서인아와 함께 투자하셔서 이번에 자산을 한번 확 늘려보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이 종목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매일매일 또 요거만 기다릴 수 없으니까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방에서 종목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왜 수익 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는 걸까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도와주셔야 될 게 있어요. 제가 또 못하는 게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모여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자, 응원의 댓글 서인아 최고 요런 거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널리 널리 제 영상 알려주시면 제가 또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저 한 번씩 유명해질 수 있게 도와주시면 저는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돕겠습니다. 자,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 할 수 있게 이렇게 도우면서 살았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에 또 기다리시던 종목 상담의 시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소중한 정보 감사합니다. 스파크 더 올라갈까요? 자, 요런 식으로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스파크. 아, 일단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요, 어, 오늘 또 다시 또 조정을 조금 받고 있는데 여기를 완전히 뚫어내주지 못했네. 백구십 원대를 좀 뚫어줬으면은 더 크게 상승이 가능했을 것 같은데요. 한 이백십오 원까지는. 일단은 지금 주춤하기 때문에 어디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을 잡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하루 정도 더 지켜보고 다시 한번 질문 남겨주세요. 솔라나 평단 이십사만 원.
음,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근데 지금은 또 살짝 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한 이십삼만 원 딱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 지금 이십삼만 사천 원 요러죠. 이십삼만 원대까지 한번 내려올 수 있고, 조금 더 조정 받으면은 한 이십이만 육천 원 요렇게까지 한번 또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바이누 도지 어떨까요? 지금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당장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또 불장 다시 또 확 오면은 그때는 또 신호탄 한번 울릴 거거든요. 지금 그래도 거래대금도 여전히 조금씩 또 터져주고 있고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밈코인은 아직 완전히 나락 같다라고 하기에는 음, 아직은 저는 좀 수익권이 남아있다라고 봐요. 상큼이나 화이팅 감사드려요. 아이오에스티 좀 봐주세요. 아이오에스티는 글쎄요. 요것도 한번 슈팅을 또 한번 쏠 수 있어요. 어디까지? 어, 일단은 뭐 육 점 팔 원, 칠 원? 요 정도까지는 한번 또 슈팅 쏠 수 있는데 그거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다른 종목으로 수익 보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서인아 최고 감사드리고요. 스페이스 아이디 단가 이백삼십오 원. 이백삼십오 원 나쁘진 않은데요. 단가는 얘도 좀 크게 크게 가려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지금 거래대금도 안 나오고 차트 자체도 굉장히 지금 밋밋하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좀 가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리플 부자 서인아 화이팅! 다들 댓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카이토 버추얼 봐주세요. 카이토도 지금 가긴 힘들어요. 얘도 한참 걸릴 거예요. 어, 그래도 천오백삼십 원 안 깨고 이 위에서 있으니까 완전 힘든 건 아닌데 그래도 오래 걸립니다. 버추얼이 그나마 더 낫긴 한데요. 얘도 조금 더 올려가지고 천팔백오십 원 이상은 올려놔야 그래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리플 보자. 아가. 부지런하시네요. 리플로 이빠이 돈 벌고 세금으로 다 털어가면 어쩌죠? 그 전에 우리 털고 나와야죠. 니들이 사면 또 떨어진다. 얼른 사거라. <laughs> 리플 부자. 네, 다들 댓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점심 영상인데 생각보다 조금 길어져가지고 여러분들 그래도 꼭 봐주실 거죠? <laughs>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